안녕하세요. 교육부 이러닝 과장 권지영입니다. 스마트 기기가 없는 학생들에 대한 대책을 문의해 주셨는데요. 스마트 기기가 없는 학생들은 각 학교와 교육청이 보유한 스마트 기기를 대여해 드릴 예정에 있습니다. 각 학교에서 진행한 원격교육 현황 조사를 기반으로 스마트 기기가 없는 저소득층 학생들부터 우선적으로 대여할 예정에 있습니다. 구체적인 대여 일정과 방식은 각 학교에서 안내해 드릴 예정에 있습니다. 학부모님들께서는 안내에 따라 대여받으시면 됩니다. 인터넷이 필요한 학생들에 대한 대책을 문의하셨는데요. 가정 내 인터넷이 설치되지 않은 저소득층 학생들의 경우 언제든지 주민센터나 온라인으로 교육정보화 교육비 지원 사업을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아울러 4월 9일부터 5월 말까지 EBS 교육 사이트를 데이터 걱정 없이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e학습터 및 디지털 교과서 등 교육용 사이트에 대해서는 지난 3월 16일부터 데이터 소진 없이 제공하고 있습니다. e학습터와 EBS 온라인 클래스에 대한 안정적인 서비스가 가능한지 문의해 주셨는데요. 4월 5일까지 EBS 온라인 클래스와 e학습터에 대해서는 각각 300만 명의 동시 접속이 가능한 서비스로 인프라를 확충하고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안정적인 서비스 점검을 위해 과기정통부, 유관기관, 통신 3사, 클라우드 포털사와 함께 TF를 구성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통신망의 사전 안전 점검을 하고 장애 발생 시 즉시 대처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EBS 인프라에 대해서는 동시 접속 과부하 테스트를 통해 재점검하여 안정적인 서비스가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교육부 교육과정정책과장 조성현입니다. 수업 일수, 수업 실수 감축에 따른 학습 결손 우려를 말씀 주셨습니다. 코로나19 감염증 확산에 따라 불가피하게 수업 일수와 최소 수업 실수를 감축하게 되었습니다. 고등학교 3학년, 중학교 3학년은 13일, 고등학교 1, 2학년, 중학교 1, 2학년, 초등학교 고학년은 17일, 초등학교 저학년은 19일이 수업 일수가 감축됩니다. 이에 따라 최소 수업 실수도 비례하여 감축하도록 하였습니다. 수업 일수, 수업 실수가 감축되기 때문에 학생들의 학습 결손이 있을 것을 많이 우려하시는 점 잘 알고 있습니다. 학교에서는 교육과정 재구성을 통해 교과별 성취 기준, 핵심 개념 등이 충실히 다루어질 수 있도록 교육과정을 운영할 것입니다. 또한 등교 개학 후 휴업 중 실시한 원격 수업과 연계하여 보충 과정을 운영하는 등 학습 결손을 최소화하도록 할 계획입니다.
안녕하세요. 교육부 특수교육정책과장 이한우입니다. 특수학교와 일반학교 특수학급에 있는 장애 학생들도 원격 수업이 가능한지 질문을 해주셨는데요. 예, 맞습니다. 우리 장애 학생들은 시각, 청각, 지체장애, 지적장애 등 장애 유형이 다양하고 경증, 중증, 중도 중복 장애 등 학생들의 요구가 다양합니다. 교육부는 시도교육청 또 현장의 특수교사들과 함께 장애 학생들의 장애 유형, 정도를 고려하여 원격 수업 또는 1대1 맞춤형 방문 교육, 또 장애 학생들에게 맞는 꾸러미 학습 제공, 또 학교와 학교급별 맞춤형 특색 활동 등 다양한 방법으로 학교와 학생의 실정에 맞게 다양하게 맞춤형 교육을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시각, 청각장애 특수학교의 원격 지원과 일반 학교에 있는 장애 학생들의 원격 지원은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 물으셨습니다. 예, 우선 시각장애 학생에 대한 원격 지원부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각장애 학생들은 원격 수업에서 필요한 부분이 자막 파일입니다. 그래서 EBS에서 제공하는 교재를 전국의 12개 특수학교에서 특수학교 시각장애인 선생님들께서 EBS 교재를 현재 점역 작업을 해서 모든 학생들한테 점역 파일로 제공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일반 학교에 있는 시각장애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필요한 교재를 국립특수교육원에서 신청받아 점역화해서 학생들한테 직접 제공할 예정입니다. 청각장애 학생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청각장애 학생들 원격 교육 지원을 위해서는 수어와 자막이 필요합니다. 앞으로 EBS에서 제작되는 신규 콘텐츠는 전부 자막을 같이 동시에 제공할 예정이며, 국립특수교육원 에듀에이블 사이트에서 제공하는 콘텐츠에는 이미 수어와 자막이 탑재되어 지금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일반 학교의 청각장애 학생들 교육 지원을 위해서는 시도별 청각장애 특성화 지원센터에서 수어와 자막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일반 학교에 재학 중인 발달장애 학생들을 위해서는 원격 수업, 1대1 방문교육, 학습 꾸러미 제공, 학교별 특색 있는 교수학습 자료 제작 제공 등 학교와 학생의 실정에 맞게 맞춤형 교수학습 자료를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